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실의 고장 광양 출신 박경미 의원입니다. 광양제철소는 연간 2천만 톤의 철강을 생산하는 세계 최대 단일 제철소이자 대한민국 자동차 강판의 핵심 생산 기지입니다. 그러나 최근 글로벌 경기 침체, 공급 과잉, 전기요금 상승, 설비 노후화로 생산과 수출, 고용, 공장 가동률이 평균 10% 이상 위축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최대 50% 고율 관세 부과 방침은 자동차 강판 수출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추가 관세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상황은 광양제철소와 지역 경제 전반의 불확실성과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광양 국가산단 88% 이상이 철강 산업에 의존하고 있으며 제철소, 직간접 고용 1만 4천 명, 협력업체와 소상공인까지 약 8만 명의 생계가 이 산업에 달려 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위기는 곧바로 광양시와 시민의 어려움으로 이어집니다. 타 도시의 사례를 보면 포항은 지진과 산업 침체로 특별법과 산업위기 대응지역 지정을 받았고, 군산은 GM 철수로 상당한 고용안정 지원을 받았습니다. 여수와 서산 역시 위기 대응 지역으로 지정되었고 국가적 지원을 받았지만 정작 광양은 아직 지정조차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역 권향엽 국회의원과 전라남도 지자체장, 도시의원들이 산업위기 선제 대응지역 지정을 위한 실무협의를 수차례 진행하는 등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 이제는 전라남도가 행정적인 속도감으로 노력에 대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움직일 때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 세 가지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광양시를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조속히 지정하여 지역 경제 붕괴를 막아야 합니다. 둘째, 지정 시 최소 1,500억 원 규모의 고용안정 지원과 4천억 원 규모의 금융 보증 지원, 1,500억 원 이상의 안전전환 인프라 투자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셋째, 포항, 서산 사례처럼 600억 원 이상의 교부세를 확보하여 광양항 신재생에너지, 첨단 소재 산업으로의 다각화를 지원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광양제철소의 정상화는 단지 한 지역이 아니라 전남도 경제와 대한민국 철강 산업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과제입니다. 미국의 관세라는 외부 악재까지 겹친 지금 전라남도는 앞장서 중앙정부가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광양을 산업위기 대응 지역으로 지정하고 국가적 지원을 서두를 수 있도록 나서줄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